자, 원주, 뭐야, 이것도 은백의 샘이네? 아, 맵이라서 그런 거구나, 그거는. 아하, 그렇구나. 일단 여기도 해야겠네요. 스테이지 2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기 피크민하고 파랑 피크민, 날개 피크민 나오네요. 어디 보자. 노랑 피크민하고 파랑 피크민, 날개 피크민. 조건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 물이 많은 스테이지인가? 아마 비행 피크민은 최대한 좀 적게 하는 게 좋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되면. 일단 맵부터 파악을 해볼게요. 스테이지 자체는 다리 만들고, 이거 맵은 똑같네? 보니까. 아, 이 오니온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 노란색, 벽을 부셔야 되는데 폭죽이 문제네요. 그러면 일단 뽑게 두고 를 던져놔. 자, 피크민이 다른 데는 없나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통로가 있긴 하다. 그러면은 알프를 일로 하나 이씨. 알프를 일로 던져놓고 일을 시키게 한 다음에 여기 또 이제 뭐야, 왜 안 와? 브리트니를 일로 던져놓고 우리는 이제 일을 하는 거지. 이렇게 조금 조심해서. 돌멩이 던지네. 오! 잠깐 조심해야 돼 이거. 돌멩이 던지는 애들 때문에 조금 위험해. 자, 그리고 여기 또 됐나요? 여기 대충 여기 파주고, 알프 쪽도 그럼 뭔가 있지 않을까? 없네. 알프 쪽은 그러면은 여기를 다리를 움직이게 하자 일단. 그리고 오! 얘들아 일로와. 오! 긴급 퇴치 실패. 나와! 긴급 호출. 공격. 오, 안돼. 와, 씨, 한방에. 공격.
여기는? 오! 됐어, 됐어. 혼내줘. 오케이. 애들 데리러 가야 돼. 보내놓고 여기 또 이렇게. 그리고 좀 뽑고 있을래요? 너는? 여긴 다 했네요. 자, 아, 여기가 파랑 피크민이 있어야 되는 곳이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좀 땅굴을 파놓을게요, 여기. 그리고 뽑아. 다 뽑았죠, 여긴? 여기 먼저 가자. 아, 해치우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생각해보니까 막 부담 갖고 안 해도 돼, 생각해보니까. 됐어. 좋아. 각성제가 있어, 우리. 일로 보내놓고 여기는 됐고. 아, 잠깐. <laughs> 길이, 아, 여기도 다리가 나 있네요. 넌 진짜, 아우, 됐다, 야. 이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손실이 커. 물피크민이 좀 필요한데 내가 봤을 때는. 그지? 너네가 일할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일로 가자. 그리고 알프는 이제, 아, 전기 피크민이 어찌됐든 간에 저기를 가야 되니까 여기 어차피 다리 만들었죠. 그러면은 이거 갈 필요도 없고 일로 갑시다, 일단. 그럼. 아, 근데 여기는 또 물 피크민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혼내줘!
나는 여기서 대기를 타고 있고, 여기 전기 피크민 모아서, 자, 일로 갑시다. 우리는 또 이쪽은 필요는 하거든, 지금 보니까. 아, 여기 5개짜리가 있구나. 이거 챙기자. 들고 그러고, 자, 뽑고. 여기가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아요. 금방 깨져. 아, 이게 확실히 보물이 제일 쉬웠어. 그러면은 이게 내 생각인데 이걸로 혼내줄 수 있어, 애들. 자, 여기부터 갑시다. 혼내주고, 뻥. 여기도 하나. 알프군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자, 혼내줘. 물량으로 싸우면 돼 이제. 여기 다 됐고, 여기도 끝났네? 그럼 잠깐. 그러면은 알프 열어주세요. 뻥. 일로와. 혼내줘! 뭐야? 오우, 쉽게 깼어. 봐봐, 보물이 제일 어려워요. <laughs> 미쳤어. 보물이 제일 어려워. 나머지 쉬워, 게임이. 뭐지? <laughs> 자, 이렇게도 또 클리어를 바로 한 방에 해버렸어요. 보물이 진짜 어려웠던 거야, 내가 봤을 때는. 보물 3스테이지 할 수 있을까? 내 생각엔 좀 걱정이 될 정도네요. 와, 이렇게 쉽게 깼습니다. 어떻게.